오늘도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비트코인, 죽 한 그릇 못 얻어먹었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비실비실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삼만 천삼백칠십일 달러. 그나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은 한때 삼만 달러 선까지 빠졌었다가 그래도 삼만 달러 선은 방어를 해주면서 삼만 달러 아래로는 내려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휴일이지만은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될 만한 정보들이 있어가지고 한데 모아봤는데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국내에서는 아직도 난립니다. 천만 원 넣었으면 삼십억 원, 잡코인 폭등에 흥분한 투자자들. 이게 무슨 이야기냐? 얼마 전에 거래소마다 김치코인들을 일제히 상폐하겠다라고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해당 코인들 가격들이 폭락하는 등 많은 투자자들이 피해를 감수했어야 되는데, 이번엔 몇몇 거래소에서 상폐한다라고 했다가 안 한다라고 미룬다라고 해가지고 그 미룬다라고 했었던 목록의 코인들이 갑자기 폭등하는 사태가 발생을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눈 앞에서 잡코인들이 폭등하면서 다시 한번 개미들을 꼬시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정치 쪽으로 몰아가지 마시고 그냥 코인 투자자 입장에서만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태를 지금 누가 만들었습니까? 김치코인 나쁜 거 다들 알죠? 그래서 단속이 들어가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차근차근 단속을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아니면 한꺼번에 전부 다 상폐를 시킨다라고 사람들을 혼란케 만들었다가 또 어떤 코인들은 상폐를 안 시킨다라고 하면서 시장을 더욱더 뒤죽박죽으로 만들면서 사람들 인식 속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더욱더 안 좋은 도박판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 옳은 것인가? 코인 투자자 입장에서 이러한 금융당국의 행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정치 쪽으로 보지 마시고 코인 투자자 입장으로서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정당이든지 암호화폐를 못 살게 굴면은 당연히 저로서는 발끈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점들도 좀 이해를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계속해서 암호화폐 관련된 인식이 안 좋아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나온 뉴스, 엘살바도르에서 사람들로 하여금 비트코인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삼십 달러씩 일단 준다라고 했는데요. 이것을 두고 포퓰리즘이라고 하면서 국내에서는 엄청나게 욕을 또 하고 있습니다. 나라 욕부터 시작해가지고 비트코인 욕까지 정말 안타까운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물론 해외에서도 이런 시각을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있다라고 합니다. 엘살바도르 내에서도 특정 정당에서 반대하는 움직임이 일어나기도 한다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대통령은 이야기하기를 그 누가 아무리 지랄을 해도 엘살바도르 내에서 비트코인을 막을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강단 있는 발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물론 엘살바도르가 좋은 나라냐? 아니죠. 전혀 좋은 나라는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언제까지고 그렇게 살고 싶을까요? 그들도 더 나은 환경 속에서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희망과 소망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를 도와줄 수 있다라면 시도해봐야죠. 무조건 성공한다라는 보장은 없지만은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은 무슨 발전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은 벌써부터 시도하는 것 자체를 두고 욕하고 비방하고 조롱하는 것이 절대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최근에 엘살바도르의 한 주민의 인터뷰가 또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 전 같은 경우는 고지서를 납부하기 위해서 이 시민은 한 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두 시간 동안 기다린 후에야 그러한 비용들을 납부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있으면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집에서 그냥 핸드폰으로 바로 즉시 납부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한국이야 이런 전산 시스템이 잘 되었으니까 편하겠지만 이런 나라에서는 비트코인이 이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나라가 한둘이 아니겠죠. 다음으로 해서 비트코인 채굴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중국 채굴장들이 문을 닫으면서 예상했던 대로 해시 레이트의 큰 폭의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었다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내에 최저치를 이번에 기록을 했다라고 하네요. 가격에 하방 압력을 주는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고, 자, 그 다음 소식으로는 종종 투자자들의 동향을 공유하는 모스코프스키 캐피탈의 최고 투자 책임자, 그는 글래스노드의 자료를 인용하면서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단기 보유자들이 어제 쥐지를 쳤다, 두 손을 들었다, 한마디로 다 털었다라는 것인데요. 그들의 이번 손실은 비트코인의 역사상 주요 손실들과 흡사하다라고 밝혔습니다. 뭐 액수를 따져보자면은 그는 새로운 게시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개미들, 이 단타로 들어온 사람들이 손절한 액수 숫자가 무려 삼십사억 오천만 달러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액수로만 따져보자면은 작년 전염병 때 있었던 대하락 때보다 손실 금액이 더 크다라고 하네요. 아마 고점에 물렸었던 개미들이 이 하락을 견디지 못하고 손을 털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상황 속에서 최근에 포브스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번 주 삼만 달러까지 하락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만 달러 선까지 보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씨엠이에서 비트코인 단기 상승에 베팅하는 자산관리 회사들이 점점 늘고 있다. 롱 포지션이 전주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단기 반등을 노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여기저기 뚫려있는 씨엠이 갭들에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피터 브렌트는 이만 사천이백십 달러의 씨엠이 갭이 하나 있다더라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 이어서 달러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면서 조만간에 달러가 더욱더 큰 상승을 이어나갈 수도 있겠다. 투자하는 사람들은 달러가 강세를 띌 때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분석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자, 연준의 금리 상승 발언과 함께 강세를 띄었었던 달러, 그런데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고 연준 총재들 사이에서도 계속해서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우두머리라고 볼 수 있는 제롬 파웰은 아직까지는 계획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와중에 달러는 계속해서 찍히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훅 떨궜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어서 전문 트레이더들의 비트코인 분석들 한 번씩 또 쫙 보도록 하겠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의 상승을 바라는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던 것이 와이코프 축적 이론에 의한 비트코인 상승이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렉트 캐피탈이라는 분석가, 그 전까지 이 마찬가지로 와이코프 이론에 대한 희망을 걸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삼만 삼천 달러대의 지지선을 무너뜨리면서 이 와이코프 이론이 나가리가 된 것 같다라는 분석을 남겼습니다. 안타깝네요. 부디 지금부터라도 비트코인이 힘을 내줄 수 있기를 바라보고, 자, 그 다음에 멀프스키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었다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프랙탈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전에 이 zombie cat bounce다 라고 하면서 말씀을 전해드렸었는데, 축적 기간을 거친 후에 더 낮은 고점을 기록하고 훅 떨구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 의미에서 축적하고 오만 달러대까지 올라갔다가 떨구는 그런 단기적인 반등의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의견을 나눠줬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굉장히 흥미로운 분석이 있어가지고 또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비트코인 NVT Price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단 엔브이티 지수가 뭔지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ratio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가치를 평가할 때 블록체인 네트워크 내에 암호화폐 거래량을 기준으로 삼는 모델로서 비트코인처럼 가치 저장 및 결제 수단이라는 본질을 지닌 암호화폐를 평가하는 데 활용될 수 있으며 특정 시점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버블이다 아니다를 보여줄 수 있는 지표다라고 합니다. 자, 이 지표를 대입한 가격이죠. NVT Price를 봤을 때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것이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이 파란 선이 비트코인 가격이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녹색 점선이 NVT Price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NVT Price 차트 아래로 내려올 때마다 강하게 튀어오르는 그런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한번 튀어올랐고 튀어올랐으며 위에서 머물다가 튀어올랐고 위에서 계속해서 머물다가 건드리고 올라오고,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 강하게 NVT Price 아래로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왔다가 훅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졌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최근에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NVT Price 아래로 비트코인이 너무 갑작스럽게 많이 떨어진 상황. 과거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강하게 반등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많이 힘이 빠져있는 비트코인, 과연 상황의 반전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인가? 비트코인 최근 분석 같은 경우는 하락형 쐐기에서 비트코인이 패턴을 깨고 올라왔다. 지금부터 반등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합니다. 과연 비트코인 힘을 내줄 수 있을 것인가? 일단은 지켜보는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는 기타 소식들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하면은 미국의 많은 금융 서비스 업체들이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를 포트폴리오에 추가할 수 있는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잇따라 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 자신의 퇴직연금에 비트코인을 추가하기를 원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 사자. 다음으로 해서 최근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에서 보스톤 연준 총재는 스테이블 코인이 금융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다, 규제를 해야 된다라는 발언을 또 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디어는 해석하기를 연준 고위 관계자가 테더와 스테이블 코인들의 금융 불안을 요인으로 구체적으로 지목하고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은 사실상 규제를 예고한 것이어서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연준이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하려고 할 것인지 이런 부분도 기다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엔 렉트 캐피탈 분석가의 이더리움 분석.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위태위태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주봉 기준 상승 추세를 뚫고 떨어져 버린 이더리움. 아직 외국 기준으로 주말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주말 내에 이 상승 추세 위로 다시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하네요. 비트코인 하락과 함께 총체적 난국을 맞이하고 있는 알트코인들 살려주어라고 딱 절벽에 매달려가지고 애원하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이 웃을 수 있는 그날은 언제쯤 다시 올 수 있을 것인가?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스폰을 받은 이 자동차가 남미 쪽 티알씨 시리즈 경주겠죠. 자동차 경주에서 우승을 했다라고 하네요. 해석을 해보자면 비트코인 가즈아라고 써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보면서 오늘 짧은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주말에도 수고했다라는 의미에서 토마토밭에 콜라 한 잔 던지기 광고 영상 재생을 통해서 채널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의 그러한 도움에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